사십육 조 믿음의 대상인 삼위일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육 다시 일 다시 일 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다시 일 다시 일 번 사십육 페이지, 사십육 페이지 육 다시 일 다시 일 번 다 펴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 없는가? 왜 사람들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 다 알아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은 고사하고 교회 안에서조차도 하나님 모르고 다니잖아요. 그죠? 왜 하나님 모를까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을 알려주셨을까요? 모르게 감출까요? 알려주셨어요. 왜 모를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준 방법을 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자연 계시가 있습니다. 자연 계시 뭐냐? 모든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심을 보여줍니다. 무한한 우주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거대하고 능력 있는 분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셨고요. 또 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 과학이 발전되고 뭐 해도 못 만드는 게 있어요. 뭡니까? 사람의 생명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그죠? 그래서 참 생명이 신비하잖아요. 인간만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고 짐승도 생명이 있고 나무 풀뿌리도 생명이 있어요. 그래 이 생명을 어떻게 만들어요? 이 생명의 근원을 이해됩니까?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다 그렇잖아요. 도대체 인간이 얼마나 신비스러워요. 얼마나 정말 오미합니까? 사람이란 게. 우리가 이렇게 머리카락이 수분이 많지만 머리카락에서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얼마나 신비스러워 인간이. 신비 덩어리거든 인간 자체가. 그리고 인간이 얼마나 고귀하게 만들어졌어요. 얼마나 고귀합니까 인간이. 어. 아무리 다이아몬드 좋기로 해서 눈알 빼고 다이아몬드 박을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이빨이 좋다, 뭐 금이 좋다 해서 금으로 다 바꿀 때가 생이 빼고 금리 박아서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그죠? 인간이 얼마나 귀하고 고귀하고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이런 걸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살아계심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계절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근데 몰라요. 왜냐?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아시는 방법은 그러기 때문에 특별 계시를 주셨어요. 특별 계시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말씀이 육신된 오신 예수님을 주셨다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 오셔서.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함으로 예수를 믿게 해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스스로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시간상 좀 짧게 설명 넘어가겠습니다. 육 다시 일 다시 이 번 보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는 존재론적인 이해가 필요하답니다. 존재란 말과 존유란 말을 한번 설명하면 되겠죠. 존재는 모든 피조물을 가리켜 존재를 가리켜야 합니다. 이런 말은 서양인들의 어떤 철학, 사상들, 데카르트를 비롯해서 그 사람들이 만든 어휘를 가지고 이렇게 풀어냅니다. 존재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사람들이 만든 단어를 가지고. 성경을 그런 걸 가지고 써내거든요. 그 칸트 같은 사람들이 사상을 가지고 성경 해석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상은. 근데 사실 성경을 해석하기에 다 불충분한 것들 자체가. 그래서 존재란 말은 뭐냐? 뭔가 창조가 있어 만든 피조물을 가리켜서 존재란 말을 씁니다. 근데 세상에 존재란 말밖에 하나님 설명할 단어가 없는데 동양에서는 단어가 있어요. 존유라, 존유. 존유는 스스로 있는 자라 해서 존유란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존유한 분이신데 영어에는 그런 단어가 없어서 똑같이 존유나 존재나 번역하면 existence, 존재 이렇게 번역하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이게 참 사람들 머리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냐? 우리는 원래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으로 존유하셨던 사실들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그것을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이해하려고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혼란에 빠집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과거 구약시대 때는 성부 하나님으로 계셨고 신약시대 때는 성자 예수님으로 계시다가 예수님이 승천한 이후에는 성령 하나님으로 계신다. 맞아요? 틀려요? 아리송하죠? 그렇게 배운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영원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십니다. 믿습니까? 한 하나님이시고 계십니다. 어, 어떤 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은 이제 단일신론을 이해하는 것이고요. 양태론적으로 이해하는 분이 계십니다. 예를 들면 저도 어려서 주일학교 다닐 때 그렇게 배웠어요. 전등이 있으면 전등은 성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열이 나는 것은 성령님이시고 빛은 성자 예수님이시다. 맞아요? 틀려요? 그러면 삼분의 일씩 차지해서 만든 양태론적 해석입니다. 이것도 틀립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존유할 때와 사역적인 면이 다릅니다.
그리고 본질상 한 분으로 계십니다. 따로 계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그렇죠. 우리가 예수 믿었어요. 그럼 예수님 어디, 어디 계십니까? 그러면 예수님만 계실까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실까요? 어, 여기도 논란이 많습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그리스도이요 나의 주인임을 매 순간순간 지속적이고 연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고백하는 그 고백 속에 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은 항상 함께 계세요. 그리고 삼위 하나님은 본질상 그 권세와 능력과 지혜와 영광과 모든 것이 동일할까요? 차별이 있을까요? 동일해요. 똑같습니다. 그건 존유하신 하나님으로서의 그 모든 존유하심은 차별이 없이 똑같습니다. 다만 무엇이 차이가 있느냐? 사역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사역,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 그리고 구원 사역을 볼 때는 성부 하나님은 모든 구원을 다 이렇게 주관하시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고 끝나면 우리가 구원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아요. 그래서 성자 예수님께서 그 사실을 성령님께 부탁해서 성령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 사실을 듣고 믿고 깨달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믿고 하나님 만나 구원받게 하신 것입니다. 사역적인 데서는 다르고 질서가 있으시죠. 삼위일체에 대해서 의문을 제시한 분이 지난주에 제가 이제 학교에서 강의하는데 어느 분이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성경이 삼위일체가 아니지 않느냐. 왜냐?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땅에 오셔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했다. 그럼 하나님은 아버지고 예수님은 아들인데 어떻게 삼위일체냐? 다르지 않느냐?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씀인지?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같을까요? 다를까요? 차이가 있을까요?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것은 존유로서 하나님으로서 성부, 성자, 성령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성자께서 사역적인 측면에서 이 땅에 인류를 위해서 대속자로서 오셨을 때 그 오신 그리스도를 칭하는 용어가 있을까요? 용어. 그것을 구약시대부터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어린 양, 다윗의 자손. 이것은 무슨 의미냐? 우리를 대속하러 오신 그리스도에 대한 칭호로서 이게 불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을 고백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그럼 하나님을 아버지고 아들이냐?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로서의 자리는 사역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로서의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입니다. 알겠습니까?
왜냐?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와야 돼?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돼, 인간을. 그죠? 죄 인간이. 그래서 인간을 오셨을 때 그리스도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으니까 인간의 몸을 입은 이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라는 칭호로서 언약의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 그 칭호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시 우리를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죄를 사하시고 다시 우리를 끌어서 하나님 보좌에 올리시고 다시 하나님 보좌에 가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으로 계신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어, 이걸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 성경이 제시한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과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 만나는 방법도 다르고 본질도 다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만나게 하셨을까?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스스로 알 수 없어요. 음. 우리는 전혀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럼 또 내 스스로 내 자신을 구원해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생명의 법칙은 아닙니다. 생명의 법칙은 항상 위로부터 내려옵니다. 어디로 온다고요? 위로부터 내려와요. 내가 내 부모에게 내가 나서 태어날 테니까 들어가기 쏘고 내가 나를 만들어서 내가 날짜 정해서 뚜껑 열고 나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laughs> 내가 태어났어요? 내가 내 자발적으로 부모 밑에 태어났어요? 아니에요. 우리가 계획해봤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생명을 누구에게 받아요? 하나님께 받아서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왔을 거예요. 영적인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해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또 때가 되어 예정하시고 또 선택해서 때가 되어 불러서 우리를 적합한 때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냐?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린 우리의 생각과 이성을 통해서 내가 연구해서 하나님을 믿어요? 아닙니다. 모든 믿음은 어디로 오냐? 생명의 문제는 하나님께로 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믿게 함으로 예수를 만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신념이나 인간의 지식과 믿음은 상관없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자칫하면 우리가 인간의 신념을 가지고 신앙을 붙잡으려고 그래요. 물론 인간의 신념도 필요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되어진 상태에서 우리의 신념이 뒤따라가는 것이지, 인간의 신념 가지고 신앙생활 하겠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대부분 문제가 뭐냐? 제가 언제 이야기했지요. 오확신이 큰 문제다. 내비게이터에서 생긴 오확신 가지고 전 세계 모든 교회에서 다 쓰고 제자훈련 다 할 때 하고 뭔 파라처치 다 이 오확신 가지고 다 시작해서 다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럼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 오확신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냥 확신을 심어주면 된다는 거, 확신. 우리가 확신을 주는 거야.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인도의 확신, 사죄의 확신, 승리의 확신. 우리가 확신을 가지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확신을 가졌으니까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확신을 가졌으니까 기도가 응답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확신을 가졌으니까 하나님 인도한다는 거예요. 우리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승리한다는 거예요. 우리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죄사함 받았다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유사복음입니다. 구원은 확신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알겠습니까? 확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확신을 심어주려 하다 보니까 뭐냐면 이제 적적인 사고방식이 등장하게 되고 막 신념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아멘 크게 하라고 막 요청하잖아요. 그죠? 저도 늘 그냥 답답하게 그러더라고요. 또 선생님 오자마자 그냥 무슨 딱 뭘 말씀도 전하지 않고 딱 한마디 하더니 아멘 안 했다고. 이 교회는 아멘도 없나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유 참. 그래서 아멘만 삼십 분 동안 훈련시킨 사람도 있는데요. 아멘 못한다고 아멘 클 때까지, 지 마음에 들 때까지 아멘. 그냥 아멘 하다 보니까 생각이 멍해져가지고 뭔 소리인지 그것도 안 들려. 그냥 무조건 하면 뭐, 뭐 무슨 소리인지 모르고 아멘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기독교가 이런 곰팡이처럼 우민화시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끼리 뭐 이렇게 아멘 큰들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죠? 아무 상관없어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믿음은 우리 확신에서 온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이로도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우리 자아를 깨뜨리고 우리의 이성, 마음과 뜻과 생각을 성령께서 어루만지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성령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요 성령이 계신 사실을 믿고 내가 죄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천국의 있음을 알고 우리가 주님 손에 붙들린 것입니다. 그래서 확신에 거한 믿음과 성령에 붙들린 믿음은 차이가 있어요. 기독교에서 말한 믿음은 내가 믿으려고 노력해서 믿는 믿음을 말하지 않습니다. 믿으려고 노력해서 믿어졌다? 이건 거짓입니다. 성령께서 주신 믿음은 믿으려고 해서 된 것이 아니라 그냥 믿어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이시기 때문에 믿어져요. 성령이 내 모든 인격체를 감동하시 열어놓기 때문에 안 믿으려고 해서 안 믿어진 것도 아니고 믿으려고 해서 믿어진 것도 아니고 그냥 믿어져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입니다. 그냥 믿어지는데 어쩌겠어요. 한번 실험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진짜 믿는지 안 믿는지. 내가 이제부터 예수 안 믿기로 살기로 작정하자. 내가 진짜 예수 다 때려치고 성경 불태워버리고 다 살자. 한번 해보세요. 진짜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교회 안 와요. 안 오고 버티고 잘 살아요. 와야만 돼요. 와야만 돼. 못 버텨 내가. 예배 하나님 못 견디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하나님 찾아야만 살지. 내 가슴에 불 붙는 것 같아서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주를 찾아야지. 그러면 진짜 가짜면 팽개치면 또 딴 데 열심히 다녀요. 절에 다녔다가 교회 갔다가 뭐 저 첫들 갔다가 또 이슬람 갔다가 또 남의 호랑이 갔다가 또 이게 얼마나 할 수 있어요. 모든 종교는 신념의 마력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신념을 키워요. 근데 교회조차도 신념을 쫓아가면 되겠습니까? 할 수 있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의 능치 못함이 없는 일 해놓고는 뭘 찾아요? 내 욕심을 채우는데 능치 못함이 없다 생각하잖아요. 다 신념에 속한 것들. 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신념이 아니라 신앙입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 안에 들어와 있는 거지. 아무리 믿음이 좋아 보여도 신념은 신앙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리고 육 다시 일 다시 사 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과 기독교 하나님은 같아요, 틀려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세상 사람이 말하는 하나님이 같아요, 틀려요? 어떻게 다를까요? 세상 사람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우리보다 훨씬 커 보일 수 있을 거예요. 대단해 보여요. 어찌 우리보다 더 대단해 보여요. 티베트 불교는 삼보일배를 하잖아요. 눈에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집에서 티베트까지 가는데 한 삼 년 정도 걸릴 수 있어. 어떤 사람들은 일 년도 걸리고 오래 걸렸어. 거리 따라서 세 번 걸었고 한 번 절을 하고 세 번 걷고 한 번 절해서 그 몇 년 동안 그 집만 해 평생토록. 그 종교적 열심이 얼마나 대단해요. 그 한 사람 그 니역 같은 데다가 먹고 살 거 짐 끌고 끌고 다니면서 밥 해주고 다니면서 그렇게 평생 그렇게 하다 끝나요. 한 번 갔다 오기도 삼 년 걸리는데 두 번 갔다 오기 얼마나 걸렸어요? <laughs> 미얀마나 이런 데 가보세요. 이 종교적인 열심이 우리보다 대단해요. 미얀마 그 가면 웬만하면 잠깐 가면 부처가 전부 다 비만 걸려서 비만. 과도 비만. <laughs> 왜 과도 비만 저세 불상들이 금딱지를 하도 붙여가지고 다 비만해서 무슨 눈사람 같아, 눈사람 같아. 이 부처 때를 워낙 잘 처먹고 그거 가지고 피 빨아먹고 살아가지고 그 금딱지만 다 벗겨서 팔아도 가난한 사람 다 구제할 수 있어요. 그 얼마나 열심히 대단합니까? 하나님 믿는 게.
근데 왜 그럴까요? 그것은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 그래서 하나님 인간을 교제하도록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인간을 창조할 때 인간 속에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주셨을까 안 주셨을까요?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찾아야만 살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죄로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요. 만날 길도 몰라. 복음을 듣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답답함 때문에 삶은 불안하고 두렵지. 내 안에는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지 하니까 그게 뭉쳐져서 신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종교에 기하는데 거기에 있는 그게 뭐냐? 마귀가 주는 믿음이든지 인간이 만들어낸 종교심이에요, 그게. 그런데 특징이 좀 달라요. 세상 신은 그 이름을 누가 지었어요? 사람이 짓지요. 너는 신이라 해라. 너는 단골레라 해라. 너는 무슨 뭐 이순신 신이라 해라. 사람이 신의 이름을 지어놓고 빌고 살고 해요. 신의 이름을 사람이 지었다면은 그 신이 사람보다 나은 거예요, 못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근데 그 앞에 빌고 싸고 해요. 웃긴 게 많아요. 네팔 갔더니요. 장사를 해요. 길거리에 야채가 놔두고 소들이 와서 야채를 다 먹어버리네. 그게. 그 진짜 가난뱅이 이렇게 할망구가 와가지고 <laughs> 야채 몇 개 팔아가지고 밥 한 끼 먹으려고 그렇게 하는데 소가 와서 그걸 다 먹고 있는데 쫓아 안 쫓아요? 안 쫓아. 우리 같으면 야채 팔아 먹겠어? 소 잡아 먹겠어요? <laughs> 소 잡아 먹어. 아니. 정말 정말 이게 그래서 모든 우상은 인간을 어리석게 만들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무슨 구렁이 신 있다고 구렁이 바친 동네도 있고, 뭐 인당수에다 뭐 뭘 심청을 왜 바쳐요? 종교는 인간을 극단적으로 타락하게 만들어요. 알겠습니까? 공포에 사로잡히게 만들고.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 알려줘서 우리가 지어졌어요? 하나님 직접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직접 이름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면서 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면서 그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면서 그 하나님은 사랑이 무한하셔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바쳐서 우리를 구원하시도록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우리 자식들을 바치라고 하지 않아요. 세상 종교를 보세요. 눈이 말씀드린 두 가지의 종교, 종교의 극단적인 제사가 있어요. 하나는 인신제사예요. 인신제사. 사람을 죽여서 제물로 삼거든요. 전쟁을 치르는데 성경 보세요. 구약성경 보면 선지자 보통 이야기하는 게 보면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왕이 누굴 불 가운데 자기 자식들을 심 자식들을 바쳐서 죽여서 제물 삼아서 전쟁 이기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음란한 타락한 제사를 지내요. 모든 사제들, 모든 그 제단들의 꼭대기 누가 사냐면 여자들이 살아요. 여사제들. 그 제사 지내고 나서 여사제 하룻밤 자고 오면 그게 제사예요. 그것이 어디서 왔냐? 니므롯의 와이프 세미라미스에서 왔던 것들이 이어지면서 사제로 발전했고, 그것이 다시 태양신 숭배 사상과 결합되면서 오면서 오늘날 여사제 수녀제도가 생긴 것입니다. 그렇죠? 그것을 알고는 해야지 우리가. 그렇죠? 여성제도가 또 그렇게 만들어지고. 웃기죠? 사실 알고 보면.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중요하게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누구시라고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아버지라고 해야 안 해요. 구렁이 신 무슨 구렁이 아버지님 해야 안 해요? 안 해요. 구렁이 아버지를 좋죠. 안 해요. 또 어떤 데는 나무를 섬겨요. 나무한테 확 절하면서 나무 아버지 해야 안 해요? 안 해요. 왜냐? 모든 우상은 인격적 관계 필요 없어요. 알겠습니까? 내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대상일 뿐이에요. 그래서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그래요. 알겠습니까? 지성을 하면 감천이다. 그래서 지성인 감천이가 인간적인 열심을 가지고 종교생활 하는 것뿐이지 나와 인격적인 관계는 아니야. 근데 하나님은 달라요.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의 인격적인 만남, 인격적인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종교는 인간의 욕심을 만족시키고 소유를 채우고 이 세상을 채워가기 위해서 대다수가 그렇게 매여 있습니다. 그것이 역작용으로는 그래서 벗어나려고 하는 겁니다. 거기서 못하면. 그래서 그 정도 수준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고 세상에 뭘 금은보화를 얻고 뭐 그러겠어? 우리가 기독교인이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 분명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있고 지옥 있고 영적인 존재 지음받고 영원한 세계 있고 부활 있고 영생이 있다는 사실, 이 엄연한 사실이 진리임을 하나님께서 깨달아 알게 하셨으므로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자녀니까 자녀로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버지니까 아버지 자리로 찾아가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관계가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관계. 구원이란 뭐냐? 소유가 아니다. 하나님과 내가 다시 원래 자리로 회복한 것이 구원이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신앙에서 인간의 이성의 역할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고 인격체로 만들었습니다. 인격체로 만들기 때문에 지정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인격체에게는 인격체에 맞는 책임이 따르지요. 책임이 따릅니다. 어, 우리 소가 동네 가다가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면 소가 감옥 가요? 내가 감옥 가요? 왜요? 소가 죽었는데. 소를 보내면 되죠. 그죠? 왜 우리한테 뭐래 책임을? 소가 죽였는데. 소는 인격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인격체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인격체 주셨을까? 하나님과 우리 사랑의 관계는 인격과 인격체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인격체 주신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쌈당해서 시집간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 보쌈당해가지고. 보쌈당해서 시집가는 게 좋겠어. 우리 딸 생각해서 딸이 어떤 놈인지 모르는 놈이 와가지고 우리 딸 훔쳐가지고 시집간다. 환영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인격과 인격끼리 서로 사랑함으로 가정 이루고 원하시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보쌈하지 않아요. 인격체, 인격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격체를 존중해요. 그래서 구원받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성을 통해서 인격체 모든 건 다 하나님 이루셨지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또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다 이뤄놓고 문을 두드려까지 주고 인간의 자존심을 세워주세요. 알겠습니까? 왜냐? 우리 인격체로 대하기 때문에 우리 자존심을 세워서 문을 열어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게 하나님 우리를 인격체로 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 그렇습니다. 다들 겪어서 알겠습니다. 저는 그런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은 너무너무 인격적이세요. 참 사랑이 있고 정말 따뜻하고 참 겸허하시고 하나님 그 풍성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인격적이신데 그분은 바로 우리에게 왜 이성을 주셨느냐? 우리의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 믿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줬잖아요. 우리는 분별하면 믿는 겁니다. 바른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고 순종하고 감사하도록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이성을 주셨습니다. 이걸 잘 아시고 신앙을 바로 세울 수 있길.